예. <laughs> 오늘도 아슬아슬 12시 전에 얼른 들어왔는데요. 내일 이승환 대표님하고 이제 내년 25년 세계 요가인의 날 그 식전 행사, 딱 정행사는 아닌데 그 앞에 하는 이제 행사에 제가 이제 버스킹 하시는 분들을 좀 모셔서 그분들도 좀 정식 무대에서, 물론 이제 뭐 대회 나가서 정식 무대에서 열심히 잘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래도 이제 바닷가 같은 데나 이런 데서 버스킹 하시는 분들 중에 정말 무대에 바로 이렇게 해서 사람이 많건 많지 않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세계 요가인의 날 스케일 자체가 워낙 크고 기자분들부터 뭐 이제 많이 인연을 맺을 수 있는 이런 그날 막 이렇게 인기가 있고 이런 게 아니라 그날을 계기로 해서 22군데인가 이런 데서 기자님이랑 신문이랑 다 오시고 그러더라고요. 항상 오시는 분들이 오세요. 그래서 해외로 나가는 신문이나 방송까지 헤럴드부터 시작해서 다 나오시고 이래서 좀 모시면 좋은 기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이승환 대표님도 이제 흔쾌히 허락하셔서 팬클럽 없고 <laughs> 막 그룹 져서 다니면서 당신들끼리 어떤 축제 분위기 만들고 막 이런 것들 막 이렇게 분위기 막 이렇게 눈빛 교환하면서 막 자기네들끼리만 이렇게 막 무슨 행사하듯이 이렇게 하는 것만 아니면 노래 뭐 이제 열심히 하시고 하시면 저는 모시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이 대표님도 이제 아 그런 뭐 팬클럽이라든지 그룹 져서 다니는 그런 분들 아니면 모시는 것도 괜찮겠다. 근데 이제 상황을 봐야 되니까 내일 가서 좀 한번 보자. 이래서 이제 7, 8, 9, 10 그래서 부산을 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내일부터는 <laughs> 내일 아침에 엄청 일찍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막 준비는 대충 해놨는데 그래도 바빠지면 부산에서 내일 밤 12시경 <laughs> 해가지고 또 뵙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그 주제는요. 다정함은 체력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게 좀 저도 이런 선입견이 있었는데 아 이건 내가 잘못된 선입견이다 이러고 좀 반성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겉으로 봤을 때 약간 병약해 보이시는 분들 있죠. 그러니까 꼭 말랐다고 병약해 보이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체중이 많이 나가건 적게 나가건 이렇게 봤을 때 활력이 좀 없고, 그리고 이제 낯빛이 좀 어둡고 잘 웃지 않고 사람들에게 잘 반응하지 않고 이런 거는 이미 체력이 떨어져 있으신가 보다. 약간 이런 느낌을 갖게 되죠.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생각하는 게 휴머니티가 없을 것 같아라는 선입견이죠. 선입견이 이렇게 다가와요. 근데 간디 같은 분 보세요. 간디는 빼짝 말라서 새까맣고 완전 병약해 보이시지만 간디의 걸음걸이는 아주 유명하죠. 평화로운 걸음걸이는 그 내면에 있는 뚝심 같은 거는 엄청난 힘을 갖고 계신 거기 때문에 아, 나 이런 선입견 가지면 안 돼. 막 이러면서도 상황이 딱 펼쳐지면 병약해서 휴머니티가 <laughs> 없으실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선입견을 제가 갖고 있더라고요. 예, 그런 거 같지 않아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예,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어른들은 제가 지금 오늘 다 들었는데요. 이 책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정말 많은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조용한 인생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에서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 다정함은 체력에서 나온다라는 게 이게 정말 큰 의미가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이분이 이제 이 파트였는지 다른 파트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결혼을 10년을 사귀고 5년을 결혼 생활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laughs> 부인이랑 처음에 결혼할 때 우리 이제 뭐 굳이 이렇게 그냥 만날 필요 없이 결혼하자. 우리 그냥 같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래서 결혼을 했는데 딱 결혼을 하고 나니까 옆에서 막 네가 먼저 주권을 잡아야 돼. 너 밀리면 안 돼. 막 이런 얘기도 해주고 그래 내가 주권을 잡아야지. 내가 밀리면 안 되지. 약간 이런 마음이 막 있었다는 거예요. 정말 가열차게 싸웠대요. <laughs> 가열차게 내가 이겨야지 막 이러고 싸웠는데 나중에는 침대 놓는 방향, 머리 방향까지 놓으면서 막 싸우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싸우면서 내가 내 의견이 막 이러면서 싸웠나 봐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막 싸우다가 아내 되는 분이 갑자기 그러시더래요. 그냥 화난 투가 아니라 그냥 당신 마음대로 해. 이래서 어? 이렇게 된 거예요. 무서운데? 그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해? 이랬는데 난 당신이랑 같이 있는 게 그냥 행복해. 그냥 너랑 살면 그냥 거기가 그냥 천국인데 이런 거 가지고 다툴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딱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남자분이, 작가님이, 그 남편이 작가님이세요. 갑자기 얼음땡이 딱 되면서 너무 부끄러워지고 자기가 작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물쭈물 우물쭈물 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싸움이라는 게 없어지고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항상 지는 쪽을 선택했다. 막 가열차게 결혼을 하면서 싸우면서 정말 우리 결혼할 수 있을까? 우리 결혼 못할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결혼해도 이거 문제가 있을 것 같아. 막 이러다가 갑자기 여자분이 땡! 안 싸우고 싶어. 이런, 멋지지 않나요? 아내가 개근상을 <laughs> 받을 정도고 대학에서 강의를 하시는 것 같은데 학교의 강의 때문에 이 남편의 어떤 스케줄 같은 건 조금도 맞춰주지 않는 아주 철두철미한 그 책임감으로 사는 분인가 봐요. 당신은 그게 참 매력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laughs> 아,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얼굴이 붉어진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얘기한 게 할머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이 들면 냄새 나더라 하는 얘기를 하면서 아마 지병이 있으셨으니까 냄새가 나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이를 막 하루에 5번씩 닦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리모컨에서 외부 입력하고 전원을 그렇게 헷갈리시는데 막 화가 막 이제 작가가 막 화가 막 난 상태고 꾹꾹 참으면서 이제 할머니한테 다정하게 대하고 싶어가지고 자기가 체력의 한계를 느끼면서까지 막 당신이 아, 할머니한테 이렇게 해야지 다정하게 해야지 막 하다가 갑자기 얘기를 전환하면서 아 그래 외부 입력이나 이런 얘기 말고 다른 얘기를 뭔가 해보자 이래가지고 할머니 어렸을 때 내가 뭐 사달라 그러고 뭐 해달라 그러고 막 이럴 때 정말 미웠지? 이러고 물어봤나 봐요. 그러니까 뭐 사줘. 청바지도 딱 맞는 걸 사주고 작아지면은 새 거 사주는 게 진짜 사랑이지. 할머니는 그렇게 안 해주잖아. 막 이러면서 막 대들었었나 봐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가만히 이렇게 보시더니 씩 웃으시면서 뭐라 그러셨을까요? 아니, 넌 그때도 착한 아이고 지금도 착한 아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래요. 그래서 저자가 난 진짜 너무 난 문제가 많구나. 아, 난 왜 이럴까? 막 이러면서 할머니한테 괜히 막 드라마 보면서 더 크게 웃으면서 드라마 얘기를 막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정하기 위해서는 내가 좀 여유도 있어야 되고 내가 상대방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만큼의 어떤 지혜로움도 있어야 되고 그런 상황을 넘어갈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저력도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어떤 인내심이라든지 지구력이라든지 저력이 없으면 정말 사방에서 일어나는 말도 안 되는 상황들 속에서 우리는 그 가시밭 속에서 저항을 느끼고 혼자 주저앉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저자의 말을 정말 공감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정말 다정하고 싶은데 하루 종일 지쳐서 일 때문에 지치고 사람에 치이고 상황에 치여서 정말 숨쉬기도 어려운 상황인데 내가 다정하게 대하기는 참 어렵잖아요. 제가 저희 어머니한테 정말 막 그렇게 땡깡을 오랫동안 <laughs> 부렸던 것 같아요. 밖에서 막 스트레스를 받고 가면 집에 가면 그냥 이렇게 가방 휙 던지고 옷 막 이렇게 꺼풀 벗어가면서 막 짜증내는 그 드라마에 나오는 그 캐릭터였거든요. 근데 요즘은 제가 엄마 뭐해? 내가 하늘 땅 별 땅 보고 싶지? 막 이러면서 제가 앞에서 막 이렇게 춤춰주고 엄마가 아유 우리 때 지금 90 이제 84세신데 90 다 돼가시는 거죠? 아닌가? <laughs> 근데도 애기같이 그렇게 하시면 제가 막 앞에서 이제 울랄랄라 울랄라 막 이러고 춤춰드리고 막 이래요. 그러면 우리 딸 이쁘다 막 이렇게 하면서 하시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그러셨어요. 저기 서봐. 아우 예쁘다 춤 좀 춰봐 막 이래서 제가 어디서든지 춤을 잘 추고 노래를 잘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근데 그때 제가 그 막 힘들고 막 이러다가도 아, 내가 30년을 넘게 엄마한테 땡깡 부리고 짜증내고 스트레스 막 받는 대로 다 표현했으니까 아, 이제는 절대 하면 안 되겠다 이래서 아무리 힘든 것도 얘기 안 하고 되도록이면 엄마 앞에서는 막 춤추고 노래 불러주고 엄마 막 이렇게 <laughs> 하고 막 가서 부비고 막 고양이 구루밍 하듯이 막 이렇게 막 부비면 아우 저리 가 막 이러면서도 웃으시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좀 남은 생애라도 엄마한테 그렇게 좀 다정하게 해야 되겠다. 근데 그전에는 막 방송도 많고 강의도 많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어떤 기준점에 미치지 않으면 그게 막 폭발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체력이 바닥나니까 그 바닥난 체력을 짜증으로 풀려고 했는데 짜증을 내면 더 짜증이 나면서 <laughs> 체력이 더 고갈이 되는 그런 악상황을 몰랐던 어리석었던 시기가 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에서 딱 그 얘기를 해서 그래 맞아. 내가 사람들에게 좀 다정하게 대하고 휴머니티가 있게 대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체력을 굳건히 길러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는 특강이 일요 무료 특강이 없죠. 다음 주 15일 날에는 다음 주 15일에는 슬로베니아에서 오시는 선생님이 이제 강의가 있는데 제가 그분을 잘 몰라서 앞에 이제 2시간 반을 열심히 풀고 음식도 정말 많이 준비하고 있거든요. 저희 언니가 정혜야 음식은 걱정하지 마 이렇게. 근데 워낙 음식을 잘하고 배진혜라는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어서 거기 정말 좋은 그 채식 그게 메뉴가 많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걱정하지 말라고 버섯 샐러드랑 뭐 두부에다가 이렇게 오이 얹는 거랑 저희 또 이제 선생님들이랑 샌드위치 하는데 김정진 님이 또 거기 콩고기랑 또 다 도네이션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그 우리 희진 님이 또 제주도에 그 뭐지? 오메기떡 또 제주도에서 직송하는 그걸 또 해주시겠다고 하시고 우리 동국대 융합요가과 지윤주 선생님이 <laughs> 정말 통 크게 두유를 10박스를 보내시고 대통령 비서관이셨던 이현아 팀장님이 사과 엄청 비싼 거 이렇게 와 막 삐까삐까한 거랑 <laughs> 그 다음에 귤 2박스랑 해가지고 보내주셨는데 그거는 이미 과일이라 다 나눠드리긴 했지만 특강 때문에 보내주신 거라 말씀을 드리고요. 또 우리 김지혜 선생님이 지난번에 특강 할 때 보내주셨던 곶감이 아마 우리나라에서 최상품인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봤어요. 이런 곶감은. 곶감이 있어서 그걸 또 이제 오시는 분들 한 분당 하나씩 곶감이 뱃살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좀 <laughs> 나눠드릴까 해서 냉동실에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나누는 이유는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가장 베이스가 되기 때문이어서요. 정말 정성을 다해서 열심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일, 8, 9, 10, 예, 그렇게 부산을 그렇게, 아, 21일 날, 12월 21일 날, 발라드림이라고 부산에서 해운대에서 버스킹 하시는 분들인데, 그 세 분이 12월 21일 반포 수변 무대 있는데, 한강 고수부지 있는 데서 5시에서 8시까지 버스킹을 하신다고 이게 올리셨더라고요. 저한테 개인 메시지 주고 그런 관계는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냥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공지된 거 딱 보고, 아, 그러면 거기에서 사람들이 진짜 안 올 것 같은 거예요. 연말에다가 강바람에 춥고, 근데 정말 다들 노래 잘하시거든요. 막 유명한 가요제에서 금상도 받고 대상도 받고 막 그런 분들이세요. 정말 어려운 노래들도 잘하는데 순수하고 그리고 그 진정성 있게 하시기 때문에 아마 오셔서 보시면 마음의 위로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슈람에 있는 그 찬바닥에서 앉아서 보시지 않게 특강 때 준비했던 방석이랑 따뜻한 물이나 핫팩 정도는 좀 준비해 가야 되지 않나? 그래서 방석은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하고요. 따뜻한 물이나 핫팩은 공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준비를 해갈까 합니다. 그래서 12월 21일 강남 신세계 5시 10분에 강의 끝나고 이동하시면 한 20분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 한 5시 반부터 그 공연을 보시면은 8시까지면 2시간 반 동안 끝까지 봐주시는 게 예의니까요. 이렇게 끝까지 함께 봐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오늘 편안한 밤 되셨으면 좋겠고요. 많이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좋은 밤 되세요.